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생명과 진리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2절 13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아멘. 오늘은 피곤과 연약의 누룩을 조심하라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12장 1절부터 13절까지 믿음의 경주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경주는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빌립보서 2장에서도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다름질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내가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한다고 말씀하시고, 빌립보서 3장 13절에도 잡은 줄로 생각한 것이 아니라 내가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달려간다고 이렇게 경주, 믿음의 경주에 대하여 많이 말씀합니다. 그래서 12장 1절에서부터 이 13절까지는 믿음의 경주에 몇 가지 원칙이 있는데요. 그것은 우리가 우리 믿음의 시작이요 우리 믿음의 완성을 시켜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데, 무수한 허다한 하늘에 있는 증인들, 우리를 경기장에서 뛰어 다름박질하는 걸 지켜보고 응원하는 가운데 제일 첫 번째 원칙이 주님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 앞에 있는 기쁨과 즐거움을 위해서 눈앞에 있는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그리고 나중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게 된 최후의 승리하신 주님을 우리는 주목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원칙이 이 12장 3절 말씀, 피곤하고 낙심하고 죄인들이 거역한 일을 참으신, 그러니까 참고 인내하는 것이죠. 훌륭한 운동 경기의 우승자가 되려 그러면 뭐 이것저것 다 참아야 됩니다. 특별히 더 참아야 될 것은 어제 아침에 살펴본 것처럼 훈육입니다. 훈육. 징계라고 하는. 그래서 뭐 코치가 선수 잘못하면 야단치지요. 그것을 다 달게 받고, 다음 세 번째 원칙이 오늘 본문의 12절 13절에 허약하고 연약한 체질 개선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면 최후의 승리에 이르게 된다는 믿음을 우리에게 심어주고 있는 것이죠. 특별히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운동을 할 때 좀 쉬면 다 풀어집니다. 그래서 그것이 흐물흐물해서 다시 근육을 만들고 운동의 체질이 되게 이렇게 노력하고 애쓰는 것. 그리고 13절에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육상선수의 경우에는 더더욱 이 발, 발목, 무릎, 다리 뭐 이런 부분들이 대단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 본문 두 절의 말씀이 믿음 생활하는 데에 우리 믿음의 시작이 되고 우리의 믿음을 온전하게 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 나의 영적 체질에 허약한 것 혹은 잘못되어 있는 걸 바로잡고 훈련하면 최후의 승리에 이룰 수 있는 복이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보면 왜 그토록 앉은뱅이 얘기를 왜 많이 하나? 왜 눈먼 자를 고쳐준 거, 다리 저는 자 얘기를 왜 그렇게 성경은 많이 하나? 나는 뭐 다리 저는 것도 아니고 눈을 뭐 감고 있는 것도 아닌데, 그게 이제 다 우리와 관계되는 것이죠. 믿음의 경주의 사지백절 5장 6배의 강건함을 성경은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그렇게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눈먼 자 앞을 보지 못하면 뛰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이 소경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눈을 떠야 모든 것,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기 때문에 시편 119편 18절에 주의 법을, 주의 귀한 법을 영안을 열어서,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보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그 말씀, 그래서 마태복음 10장 13장, 마태복음 13장 13절에 좀 헷갈리는데요. 마태복음 10장 13절 같은데요. 13장 16절이네요. 마태복음 13장 16절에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 그러니까 무엇을 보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진리를 보고, 그렇게 해서 주의 말씀을 볼 때에 우리 영안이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시편 119편 18절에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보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그래서 많이 눈먼 자를 주님이 고쳐주시는 겁니다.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고 돌아오도록 진흙을 발라서, 또 길 가다가 여리고를 가시다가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고 있는 바디매오와 이런 소경들을 주님께서 고쳐주신 것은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보게 하기 위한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절름발이, 다리 저는 사람, 이 부분을 성경은 뭐 여러 경우를 얘기하죠. 그래서 사도 베드로도 사도행전 3장에 기도하러 요한과 함께 갈 때에 성전 미문에 앉아서 성전을 등지고 세상을 향하여 사람들에게 동전 한 닢을 얻느냐 마느냐에 따라 기쁨이 널뛰게 하는 그 앉은뱅이를 사도 베드로가 내게 은과 금은 없지만 내가 가진 것으로 네게 명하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걸으라 하고 손목을 잡고 일으키니 발에 발목이 힘을 얻고 뛰면서 걷기도 하고 성전 깊은 데 가서 하나님을 찬미했다고. 그게 이제 발목에 힘을 얻는, 우리가 세상을 향할 때에 뭐 동전 한 입 두 입으로 마음이 기뻤다가 또 슬펐다가 널뛰기 하기 쉬운데, 그것보다 더 큰 기쁨은 앉은뱅이 근본적으로 일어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이 발목에 힘을 얻고 이제는 더 깊은 경지, 세상을 향하고 있던 몸을 돌이켜서 성전 안에 들어와서 뛰기도 하며 걷기도 하며 새 세계에 이런 기쁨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리 저는 거, 뭐 이런 앉은뱅이 고쳐주는 거, 이런 얘기들이 왜 성경에 많이 나오나? 나의 영적 자세입니다. 뭐 세상 것만 바라보고 뭐 거기서 동전 한 입 두 입 얻고 뭐 그런 것으로 이렇게 있는 성전 미문에 그 문지방을 넘지 못하고 있는데 얼마나 하나님 보시기에 안타까워요. 베드로의 마음과 요한의 마음과 같지요. 인생이 그게 전부가 아닌데 몸을 돌이켜서 성전 깊은 곳에 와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뻐하는 영적 세계의 기쁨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데 그런 아쉬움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다윗 임금 앞에서 이 다리 저는 사람 얘기가 딱 한 번 나옵니다. 여부스 족속들이 예루살렘을 알박이처럼 가지고 있을 때에 다윗이 통일왕국을 이루는데 이 예루살렘 성을 점령해야지 하나님의 12지파에 의한 왕국 건설에, 그래서 그 성을 점령하는데 그 사람들이 아주 난공불락의 요새에 있다고 얼마나 큰 소리 치는지, 소경과 다리 저는 사람도 너와 싸워 이긴다라고 저 산 위에서 막 소리치니까 산 안에 있던 다윗과 그의 군사들이 자존심이 상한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어떻든지 하여튼 올라가라. 올라가서 제일 먼저 소경하고 다리 저는 사람부터 다 정리하라고. 그래서 다윗의 군사들이 수로를 타고 올라가서 성을 점령합니다. 그 이후에 소경과 다리 저는 사람은 내 집에 재수가 없으니까 들어오지 말라 하는 속담이 생길 정도로 그 당시에는 그랬는데, 다윗이 나중에 12지파를 다 통일하고 난 다음에 요나단과의 약속을 생각하며 그의 혈육을 찾는 과정에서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요나단의 아들 사울의 손자를 궁궐로 불러들입니다. 그 두 다리를 다 절개된 것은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이 사울과 요나단과 뭐 이게 다 죽었다는 얘기예요. 유모가 이 어린아이 하나를 살리려고 안고 뛰다가 떨어뜨렸어요. 그 두 다리가 다 부러졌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숨어서 이리 살고 있는데 다윗이 어떻게 하든지 하여튼 이 요나단의 피붙이를 찾아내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가운데 그를 이제 궁궐로 입궐시킵니다. 그때에 두 다리가 다 절었는데 문제는 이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어떤 어려움을 겪는가, 여기를 아침에 꼭 찾아봐야 돼요. 사무엘 하 19장 26절입니다. 사무엘하 19장 26절. 압살롬의 난이 일어나가지고 다윗이 피신할 때에 므비보셋이 다윗을 따라가지 못했는데 그것은 다리 저름으로 그가 애로를 겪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19장 26절을 너 왜 이제 므비보셋이 24절에 보면 압살롬 남을 진언하고 돌아왔는 왕을 맞이하는 과정에서 주고받는 문답인데요. 26절 사무엘하 19장 26절 대답하되 내 주 왕이여 왕의 종인 나는 다리를 절므로 내 나귀의 안장을 지어 그 위에 타고 왕과 함께 가려 하였더니 내 종이 나를 속이고 종인 나를 내 주 왕께 모함하였나이다. 그러니까 시바라고 하는 종이 므비보셋은 압살롬 편에 섰지 다윗 임금 편에 서지 않기 때문에 임금님 피난한데 따라지 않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모함한 것이죠. 다리를 절므로. 우리가 믿음의 경주에 다리를 절면은 내 마음대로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바가 므비보셋을 속이듯이 뭐 우리가 참 내 한계가 마음대로 못하니까. 그래서 오늘 아침에 영적인 우리 이 절름발이의 자리에서 온전히 뛰어다닐 수 있는 믿음의 경주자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다리를 절기 때문에 다른 것에 의지해야 됩니다. 나귀도 타야 되고 누가 또 나귀에 올려줘야 되고. 그런데 내 다리가 건강하면 다 필요 없습니다. 혼자 그냥 뛰어갈 수 있으니까. 임금이 가는 곳마다 같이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우리가 이러한 신체 발부, 사지백체, 오장육부의 건강도 중요한, 제일 중요한 것은 마음의 자세인데 12절에 히브리서 12장 12절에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 우리 연약한 것은 이제 앞에서 다 살펴봤지요. 근데 문제는 연약보다 더 큰 문제는 피곤한 겁니다. 피곤한 거. 이게 지치고 힘이 빠지는 거. 신앙생활 하는데 이 지치고 힘이 빠지는 거, 이거 누룩처럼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유명한 엘리야도 다리도 건강하고 눈도 영안이 열리고, 그런데 그에게 찾아온 가장 큰 난관이 피곤입니다. 피곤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열왕기상 18장 19장에 보면 이 엘리야가 어느 정도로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불도 내리고 비도 오게 했는데, 열왕기상 18장 45절에 보면 큰 비가 내려가지고 아합의 마차 수레바퀴가 진흙에 빠질 정도로, 그런데도 열왕기상 18장 제일 마지막 절인 46절에 하나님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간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간다. 마차를 타고 가는 임금보다 더 빨리 진흙을 막 그냥 밟으면서 더 뛰어갔다는 거죠. 이제 그랬던 엘리야인데 그 다음에 피곤이 찾아오는 거예요. 피곤. 이게 이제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우리 믿음 생활 할 때에 오는 시험거리입니다. 이세벨하고 아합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다 죽였다고 해서 이 엘리야를 지명수배해가지고 죽이려고 한다는 소식 듣고는 엘리야가 광야 깊은 곳에 들어가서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하나님께 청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가지고 힘내라, 물 마시고 떡 먹고 힘내라, 걸어가야지, 걸어가야지. 여기서 이렇게 주저앉으면 어떻게 하냐. 그렇게 그를 하나님이 설득시켜서 시내산 꼭대기에서 하나님이 만나 주시며 앞으로의 큰 계획, 아람왕도 네가 세우고 이스라엘 왕도 그대의 손에 있고 후계자 엘리사도 세워야 되는 큰 일이 있다고 하나님이 그렇게 엘리야를 낙심하고 피곤해하는 엘리야를 먹이고 마시게 하면 설득해서 온전한 그의 믿음의 경주에 완성을 시켜주시는 하나님이세요. 나중에 엘리야는 회오리바람 타고 하나님께 산채로 이제 올라가는 그런 기적이 있은 것입니다. 우리가 이 엘리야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마지막에 힘든 과정이 피곤이었습니다. 피곤. 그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은 아버지의 뜻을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 이루기 위하여 땀방울이 핏방울 되기까지 그렇게 기도하시는데 제자들은 피곤했습니다. 그래서 시험에 들지 않고 깨어서 기도할 수 없느냐. 주님이 세 번씩이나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그렇게 했지만 피곤해서, 눈에 그냥 피곤해서. 왜 그럴까요? 낙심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어떤 경우에도 성경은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향하여 소망을 가져라. 할렐루야. 그게 이기는 승리의 비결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도 기도생활 많이 할 때에 절대로 낙심하지 마라. 누가복음 18장 1절에 항상 기도하되 낙망치 말 것을 비유로 불의한 재판관이 과부의 억울한 사정을 들어준 것처럼 하물며 밤낮 그 택하신 자들의 부르짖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시지 않겠는가? 쉬 들어주실 것이다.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믿는 자를 보겠느냐? 끝까지 끝까지 기다리며 하나님이 완성시켜 주실 것을 믿어야 되는데 중간에 피곤해가지고, 마치 제자들이 피곤해가지고, 그러나 주님은 그런 제자들을 부활하시고 그들을 다시 갈릴리 바다의 어부로 돌아간 그들을 불러내셔서 성령 받고 온전히 부활의 증인으로 주님은 완성시켜 주시는 분. 믿음의 주요 또 우리를 온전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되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끊임없이 시편 62편 1절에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나의 구원이 그로부터 나는도다. 그분이 나의 반석이시고 피난처고 요새시다. 62편 5절에 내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봐라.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시편 43편 5절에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이렇게 성경은 끊임없이 주의 법에 귀한 것을 볼 수 있도록 우리 영안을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이사야 40장 31절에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걸어가도 피곤하거나 다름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새 힘을 주신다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믿음의 경주에 이 피곤함, 연약함 이런 것들에 대하여 성경은 우리에게 누룩처럼 우리 믿음의 본질을 흐려놓을 수 있으니까 경계하고 조심하며 항상 사도 바울처럼 그냥 칠전팔기로 하여튼 그냥 부지런히 뛰어가는 그 열심, 그 특심이 우리의 특심이 될 수 있도록 사모하는 아침이 되기를 주님의 축복합니다. 주님은 사모하는 영혼을 만족케 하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피곤하고 연약한 자리에서 일어나 다시 한번 주님이 우리를 향하여 부르시는 부름의 상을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다름박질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는 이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히브리서 12장 12절 13절 두 절의 말씀 우리에게 항상 들려지게 하옵시고 성경 안에 있는 많은 다리를 저는 자의 일들, 사건들, 또 앞을 보지 못하는 자, 또 피곤하고 낙심하는 자들을 왜 그토록 말씀하시는지 우리가 잘 성찰하여 내 안에 영적인 믿음의 경주에 우리 믿음의 시작이요 이것을 완성시켜 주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사도 바울과 같이 푯대를 향하여 그 부름의 상을 우리가 받으러 뛰어가는 귀한 용사들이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